제국의 벽 이벤트 볼게요. 천이백칠 년 이십칠 일 커티스 왕국 페리스 야영지 근방. 이 앞이 페리스 야영지입니다. 조엘, 여기서 여기에 동생이 있다고 했던가? 맞습니다. 오랜만에 조셉 녀석 얼굴을 볼 수 있겠군요. 그럼 야영지에 도착하면 잠시 쉬도록 합시다. 찬성! 그건 그렇고 여기까지 오는 동안 제국군을 보지 못한 게 마음에 걸리는군요. 확실히 와이번이나 그리즐리, 골렘밖에 못 봤죠. 그리고 여기는 엘피앙 천지네요. 오히려 좋은 거잖아요. 제국군 만나봐야 성가신 일만 생길 텐데 리리는 약속 장소까지 계속 이랬으면 좋겠는걸요? 나도 리리처럼 만약 속편하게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네. 루이스! 지금 리리를 놀린 거죠? 그동안의 정보로 미뤄보면 리오스 왕국의 병력이 대거 배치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긴 이미 우리가 알던 커티스 왕국이 아닙니다. 적지나 다름없는 곳이니 경계를 게을리하지 말도록 합시다. 로제의 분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제국의 벽 완료할게요. 천이백칠 년 이십칠 일 커티스 왕국 페리스의 야영지. 정보를 수집하고 왔습니다. 우선 영광의 호를 수송한 차량은 이미 이곳을 지났다고 합니다. 아마 내일 정도면 커티스 성에 도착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우리의 예상 시기와도 비슷하군요. 제국군들은 리오스 항구를 임시로 봉쇄하였고 근방의 로저의 분지에 병력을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리오스 항구를 봉쇄했다고요? 그렇다면 우리의 침입에 대비한 것이라 볼 수 있겠군요. 하지만 로저의 분지 쪽 움직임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물론 지금 같은 시기에 특정 장소에 병력이 아무 이유 없이 집중될 일은 없겠죠.
제국군들 사이에 거짓 정보라도 돌고 있나 보죠. 어쨌든 제국군들의 이목이 로저의 분지라는 곳에 집중되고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좋게 좋게 생각해야죠. 덕분에 목적지까지 수월하게 이동할 수 있게 된 셈이니깐요.